여러분, 아침에 블랙커피 한 잔과 간단한 단백질 식품을 함께 섭취하는 습관, 생각보다 더 많은 건강 이점을 제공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커피와 단백질이 서로의 효과를 극대화시켜 체중 관리, 인지 기능 향상, 심지어 운동 능력까지 지원한다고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커피와 단백질의 조합이 우리 건강에 미치는 놀라운 영향과 이를 실생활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요약. 커피와 단백질의 건강 효과. 커피 속 카페인과 단백질이 체중 관리와 운동 능력에 어떻게 기여하는지 알아봅니다. 인지 기능을 높이는 커피와 단백질. 커피와 단백질의 조합이 뇌 건강과 집중력에 미치는 영향은? 일상에서 활용 가능한 식단 팁. 간단하고 실용적인 커피와 단백질 활용법을 소개합니다. 여러분, 커피와 단백질을 함께 섭취하면 운동 능력부터 체중 관리, 심지어 인지 기능 향상까지 놀라운 건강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하지만 커피와 단백질을 조합할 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커피와 단백질의 건강 효과와 활용 팁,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에 대한 답을 Q&A 형식으로 영상 마지막에 알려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커피와 단백질을 건강하게 활용하는 모든 방법을 확인해보세요. 1. 커피와 단백질, 왜 좋은 조합인가? 커피의 건강 효과. 커피는 항산화제가 풍부하며 심혈관 질환, 당뇨병, 암과 같은 만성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커피 속 카페인은 신체 기능을 활성화하고 운동 능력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유산소 운동 능력을 향상시키는 동시에 근육 피로를 지연시켜보다 오랜 시간 활동을 지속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미국 스포츠의학회 ACSM에서 발표한 연구에서는 체중 1kg당 3에서 6mg의 카페인이 운동 중 신체의 유산소 지구력을 약 10에서 15% 향상시킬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카페인이 근육 피로를 지연시키고 근육 수축을 활성화하여 운동 지속력을 높이는 데 기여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체중이 60kg인 사람은 약 180에서 360mg의 카페인 블랙커피 약 2에서 4잔을 섭취하면 유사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단백질의 건강 효과. 단백질은 근육 조직의 성장과 회복, 체중 관리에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단백질 섭취는 근육 손실을 방지하고 체지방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며 특히 운동 후에는 근육 회복 속도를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2017년 International Journal of Sport Nutrition and Exercise Metabolism에 게재된 연구에서는 운동 후 30분 이내 단백질 섭취가 근육 회복과 성장을 촉진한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 연구는 단백질과 카페인을 함께 섭취했을 때 신체의 에너지 소비와 대사율이 증가하며 체지방 감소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밝혔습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단백질은 언제 섭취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운동 전후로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운동 전 단백질 섭취는 근육 손상을 예방하고 운동 후 섭취는 근육 회복과 성장을 돕습니다. 2014년 Journal of the International Society of Sports Nutrition에 실린 연구에서는 운동 후 30분 2시간 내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며 하루 동안 지속적인 단백질 섭취를 유지하는 것이 근육 성장과 대사율 개선에 기여한다고 결론지었습니다. 2. 커피와 단백질이 체중 관리에 미치는 영향. 체중 감량을 지원하는 단백질과 커피. 단백질과 커피는 체중 감량과 관리에 있어 강력한 조합이 될 수 있습니다.
단백질은 포만감을 유지하고 식욕을 억제하는 호르몬 GLP-1 콜레시스토키닌 CCK를 증가시켜 과식을 방지합니다. 특히 단백질 섭취는 근육량을 유지하면서 체지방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2021년 임상영양학 저널 Clinical Nutrition Journal에서는 단백질 섭취량이 높은 그룹이 낮은 그룹에 비해 체지방 감소 효과가 25% 더 크며 근육량 감소 없이 체중 감량이 이루어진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 연구는 단백질이 대사율을 증가시켜 체중 감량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대사 저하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결론지었습니다. 커피는 체지방 감소에 또 다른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커피에 포함된 클로로겐산은 지방 분해를 촉진하고 복부 지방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며, 특히 아침 공복에 마시는 블랙커피는 체내 에너지 소비를 증가시켜 대사 촉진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2018년 미국 임상영양학 저널 American Journal of Clinical Nutrition에 게재된 연구는 클로로겐산이 지방 산화 과정을 활성화해 복부 지방 감소에 기여하며 지방세포의 크기를 줄이는 데도 도움을 준다고 보고했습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커피와 단백질, 언제 섭취해야 효과적인가요?
체중 관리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다음을 추천합니다. 아침 공복 상태에서 블랙커피와 단백질 식품 예 삶은 달걀 섭취는 대사율 증가와 포만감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운동 후 단백질 쉐이크에 커피를 추가하면 근육 회복을 지원하면서 체지방 감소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3. 커피와 단백질의 인지 기능 향상 효과. 커피로 집중력 올리기. 커피에 함유된 카페인은 인지 기능을 단기간에 향상시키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카페인은 뇌의 아데노신 수용체를 차단해 졸음과 피로를 줄이고 주의력과 반응 시간을 증가시킵니다. 특히 업무나 학습 중에 블랙커피 한 잔은 집중력을 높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2016년 심리학 및 행동 저널 Journal of Psychology and Behavior에 발표된 연구는 카페인이 200mg 이상 섭취되었을 때 주의 집중력과 작업 수행 능력이 20% 이상 향상된다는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단백질로 뇌 건강 지원. 단백질은 신경전달물질 생성에 필수적인 영양소로 세로토닌, 도파민, 노르에피네프린 등의 신경전달물질은 우리의 기분, 기억력, 학습 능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충분한 단백질 섭취는 이러한 신경전달물질의 원활한 생산을 도와 인지 기능 저하를 예방하고 특히 고령층에서 치매와 같은 신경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2019년 신경과학 저널 Journal of Neuroscience에서는 단백질 섭취가 부족한 사람들은 충분히 섭취하는 사람들에 비해 기억력 저하 및 인지 능력 감소를 경험할 가능성이 40% 더 높다는 결과를 보고했습니다. 이 연구는 고령 인구를 대상으로 진행되었으며 단백질이 포함된 식단이 인지 기능 유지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했습니다. 커피와 단백질, 완벽한 조합. 커피와 단백질을 함께 섭취하면 카페인의 단기적인 집중력 증진 효과와 단백질의 장기적인 뇌건강 지원 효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에 커피와 고단백 식사를 하면 하루 종일 에너지와 집중력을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커피와 단백질이 치매 예방에도 효과가 있나요?
커피와 단백질 섭취는 치매 예방과 연관이 있습니다. 커피의 효과.
2020년 알츠하이머 연구 저널 Journal of Alzheimer's Research는 하루 2에서 3잔의 커피 섭취가 알츠하이머 발병 위험을 25% 줄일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단백질의 역할. 단백질은 노화와 관련된 뇌 위축을 줄이고 신경세포 간 연결을 강화해 기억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4. 일상에서 실천하는 커피와 단백질 활용법. 건강한 간식 조합. 커피와 단백질을 조합한 간식은 에너지를 보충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간단하고 실용적인 조합들입니다. 아침 식사. 삶은 달걀 2개 플러스 블랙커피 한 잔. 아침에 섭취하면 단백질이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과식을 예방하고 커피의 카페인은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도록 돕습니다. 통밀빵 플러스 닭가슴살과 함께 한 잔의 커피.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균형 있게 섭취해 아침 에너지를 보충할 수 있습니다. 운동 후 간식. 단백질 쉐이크와 에스프레소를 섞어 고단백 음료로 섭취. 운동 후 근육 회복을 돕고 피로를 줄여주는 완벽한 조합입니다. 특히 운동 직후 단백질 섭취는 근육 손상을 최소화하고 회복을 촉진합니다. 주의사항. 카페인 섭취량 제한. 세계보건기구 WHO는 성인의 하루 카페인 섭취량을 400mg 이하로 권장합니다. 이는 블랙커피 기준으로 약 4잔에 해당하며 이 이상 섭취할 경우 불면증이나 심박수 증가 같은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2017년 영양학 저널 Journal of Nutrition에 발표된 연구는 하루 카페인 섭취량이 400mg을 초과하면 신경과민이나 수면 장애가 증가할 수 있음을 보여줬습니다. 단백질 섭취량 조절. 단백질은 체중 1kg당 1.4에서 2g의 섭취가 권장되며 과도한 단백질 섭취는 신장 부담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만성 신장질환 환자는 단백질 섭취를 제한해야 합니다. 2019년 임상신장학 저널 Clinical Nephrology Journal은 단백질 섭취가 과도할 경우 신장 기능이 저하될 위험이 있음을 보고했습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운동 전에도 커피와 단백질을 섭취해도 되나요?
네, 운동 전에도 커피와 단백질을 섭취하면 도움이 됩니다. 5. 커피와 단백질 관련 Q&A.
질문, 커피는 운동 전, 운동 후 언제 마시는 게 좋나요?
운동 30분 전에 커피를 섭취하면 지구력과 운동 효율을 높이는 데 가장 효과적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스포츠의학 저널 Journal of Sports Medicine에서는 운동 전 체중 1kg당 3에서 6mg의 카페인 섭취가 유산소 운동과 무산소 운동 모두에서 성과를 향상시킨다고 밝혔습니다. 카페인은 운동 중 근육 수축을 지원하고 피로감을 지연시키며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질문, 단백질 쉐이크에 커피를 섞어 마셔도 괜찮을까요?
네, 단백질 쉐이크와 커피를 함께 섭취하면 운동 후 근육 회복과 에너지 공급에 도움이 됩니다. 영양학 리뷰 Nutrition Reviews에서는 운동 후 단백질 섭취가 근육 단백질 합성을 촉진한다고 보고했으며 여기에 커피의 카페인이 지방 분해와 에너지 소비를 촉진해 회복을 가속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단, 섭취 시 블랙커피를 사용하는 것이 좋으며 카페인 과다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여러분, 커피와 단백질이 이렇게 많은 건강 효과를 제공한다는 사실 새로우셨나요? 커피 한 잔과 단백질 간식이 단순한 식단을 넘어 여러분의 운동 효율을 높이고 체중 관리를 돕고 인지 기능까지 강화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아침 식사나 운동 후 간식으로 커피와 단백질의 조합을 실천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큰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일반인의 매일 건강은 앞으로도 여러분의 더 건강한 삶을 위해 유익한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희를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건강을 지키기 위해 더욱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